목사이면서 우리나라 최초의 심신의학 암 전문가인 김종성 목사님이 쓴 암, 마음을 풀어야 낫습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암, 마음을 풀어야 낫습니다. 이 책 저자 소개란에 보니까 이 목사님은요, 목사가 되기 위해 신학만 공부한 게 아니고 철학, 신경과학, 내분비 면역학, 그리고 하버드 의대에서 심신의학까지 공부하셨습니다. 30대 초반에 불치병에 걸려서 1년간 죽음의 문턱을 여러 번 넘나든 것이 계기가 되었다 그래요. 이 목사님 전공이 잘 알려지지 않은 심신의학인데, 이 심신의학이 뭔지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심신의학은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된 학문으로 비과학적 대체의학이 아니라 정통과학의 모자란 부분을 의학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암 환자에게는 세 가지 대표적 치료 방법인 수술, 항암, 방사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4의 의학을 면역요법이라 말하는데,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면역력을 최고로 올리는 심리신경 면역학이 심신의학입니다. 자, 이 목사님은 이 심신의학을요, 그동안 7개의 의과대학에서 학생들에게 가르쳤고 KBS 방송 생로병사의 비밀이라는 프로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 책 제목에 암이라는 그죠, 단어가 나오고 있는 걸 보아도 알 수 있듯이 이 목사님은 특별히 여러 질병 중에서 이 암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는데 이런 말도 합니다. 지난 40여 년간 세계 의학 의료과학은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한국의 의료과학도 눈부신 발전이 있었습니다. 1970년대 말 당시만 해도 14곳에 불과했던 의과대학이 지금은 40곳으로 늘었습니다. 의사 수도 2만 명에서 현재는 11만 7천 명으로 늘었습니다. 그야말로 한국의 의과대학 수준은 세계적입니다. 진단기기, 의료장비, 제약기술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선진국 수준을 자랑합니다. 위생과 관련된 국민의 생활 수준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환경이라면 당연히 환자 수가 줄어야 할 텐데 어째서 병원마다 10,000원이고 암 환자 증가율과 사망률은 1위를 달리고 있는 것일까요? 이 책에 보면 이 목사님이 이 문제에 대해 다양한 원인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농약과 성장 촉진제로 만들어진 요즘 음식들, 그리고 지나치게 자극적인 음식들, 그리고 술, 담배, 대기오염, 발암물질, 과로, 자, 이 모든 것들이요, 방금 말씀드린 그 문제의 원인이 되고 있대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들보다, 방금 말씀드린 이것들보다 암 환자 증가율과 사망률에 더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뭔 것 같아요?
방금 그 책 제목에 답이 들어있어요. 암, 마음을 풀어야 낫습니다라는 요 책 제목에 그 답이 있습니다. 자, 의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만요, 질병에 걸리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고 암 환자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가장 직접적인 이유가 뭔가 하면요, 마음 때문이래요. 사람의 마음. 이 목사님 말에 의하면, 물론 다른 의사들도 그렇게 많이 말하지요. 질병 가운데 약 80% 이상은요, 우리 몸에 생기는 질병 가운데 80% 이상은요, 마음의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고요, 암의 시작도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작년에 나온 어느 기사에 보니까요, 우리나라 전체 국민 중에 5%인 258만 명이 암에 걸린 암 유병자라고 합니다. 국민의 5%면 20명 중에 1명꼴이거든요. 근데 65세 이상만 보면 7명 중에 1명이 암 환자예요. 자, 그런데 암에 걸린 사람이 1999년에는요, 한 25년 전에는요, 한 해에 10만 2천 명 정도였는데 2010년에는요, 20만 8천 명으로 2배 이상 늘었고요. 2022년에는 28만 명으로 이렇게 해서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이렇게 암 환자가 증가하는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우리 마음 문제고 마음의 스트레스 때문이다라고 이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병원에서 말기 암을 이겨낸 사람 502명에게요. 야, 여러분, 말기암 되면 병원에서는 이미 손쓸 수 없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위에 보면 의외로 이 말기암을 이겨낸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이 말기암을 이겨낸 사람 502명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이 암에 걸린 원인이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질문에 담배, 음주, 술 때문이라고 대답한 사람이 6.4%였고요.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라고 한 사람이 6.2%, 유전적 요인 때문이라고 말한 사람이 4%인데 반해서요, 내가 스트레스 때문에 암에 걸렸다라고 대답한 사람은 53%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에게 또 한 가지 물었습니다. 자, 당신이 말기암과 싸워 이길 수 있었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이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반드시 낫는다. 나는 암을 이겨낼 수 있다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말기암을 이겼습니다. 거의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 말은 여러분, 우리 마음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요, 스트레스 때문에 온갖 병이 다 생기고 심하면 암이 생기기도 하지만, 반대로 우리 마음을 잘 다스리기만 하면 현대의학이 고치지 못하는 말기암도 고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현대의학이 일으키지 못하는 그런 기적을 수많은 사람들이 체험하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하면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요, 우리 사람의 영혼 육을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도 말하지만 사람의 몸은 참 신비롭습니다, 여러분. 의술이 굉장히 발전하는 건 맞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책에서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지금 과학자들도요, 사람의 몸에 대해서 약 20% 정도밖에 알지 못한다 그래요. 우리는 의사들이, 과학자들이 우리 몸에 대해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지요. 예. 그러면은 여러분, 왜 이렇게 질병이 늘겠어요? 왜 이렇게 환자가 늘겠습니까? 그 말은 뭐지요? 어떨 때는 우리가 왜 아픈지도 모르고 원인도 모르고 치유 방법도 모르고 사실은 그런 게 너무 많다는 거지요. 예. 과학자들도 사람의 몸에 대해 20% 정도밖에 아직 알지 못하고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 병원에서 하는 말을 우리가 무시할 필요는 없지만요, 거기에다가 그죠? 자신의 생명을 다 거는 것은 생각해 봐야 할 문제라는 거죠. 예. 이 책에도 보면 여러분, 말기암 환자가 병원 치료 안 받고 방금 이 목사님이 말하는 대로 이 마음의 문제를 잘 건드려서 말기암을 낳은 사람들 이야기들이 나와요. 예. 자, 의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전에는 고치지 못한 병들을 지금 많이 고치는 경우도 있지만, 미국에서 여러분 의료사고로요 매년 사망하는 사람이, 의료사고로요 매년 사망하는 사람이 병원에서요 의료사고로 매년 사망하는 사람이 30만 명이 된다는 기사가 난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런 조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여러분, 미국에서만 그런 의료사고가 일어날까요? 예. 그렇지 않겠죠, 그죠? 자, 이 목사님 말에 의하면요, 우리 사람 몸 안에는 숨어 있는 의사가 다 있대요. 여러분 몸 안에 의사가 다 있어요. 숨어 있어요. 예. 그 의사는 무슨 의사인가 하면요, 내 마음이라는 의사래요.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의사보다도요, 이 내 안에 있는 이 내 마음이라는 의사를 잘 활용하면요, 현대의학으로 고치지 못하는 모든 병을 다 고칠 수 있대요.
6개월 병원에서 여러분 이렇게 불치병 암이나 이렇게 걸리게 되면 이제 몇 개월밖에 못 산다는 그 선고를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6개월밖에 못 산다는 그 선고를 받은 사람들 중에는요, 그 말 듣고 난 뒤에 두려움 때문에, 염려 때문에 3개월도 못 살고 죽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요, 평생을 다른 사람들처럼, 건강한 사람들처럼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대요. 그 사람 마음 안에 있는 이 마음의 의사를 잘 활용하면요, 평생을 살아가는 경우가 있다고 이 책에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유능한 의사보다 더 뛰어난 의사가 어디에요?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요, 누구에게나 이 의사를 다 주셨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있는 이 의사의 존재를 찾아서 활용하느냐 하지 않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사람의 건강 상태가 달라지고 수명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 책에 보면요, 미국의 동물원에서 있었던 이야기 한 가지가 나옵니다. 어느 날 그 동물원에서 3살 된 아이하고 엄마가 그 사자굴 앞에서 구경하다가 엄마가 잠시 한눈 파는 사이에 여러분, 그 사자가 있는 그 울타리 보통 쇠창살로 해놓지요. 그 쇠창살 조금 벌어진 틈 사이로 그 3살짜리 아이가 들어가서 사자들이 노는 굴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엄마가 이제 잠시 한눈 팔다가 보니까 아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자가 있는 그 쇠창살 안을 보니까 세상에 자기 아이가 그 안에 들어가 있고 사자가 저기서 어슬렁거리면서 아이 쪽으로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경험해 보지 않으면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될지 모르겠지요. 자, 그 엄마가 어땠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자기 아이 3살짜리 아이 쪽으로 사자가 어슬렁거리면서 오고 있는 걸 보고 이 엄마가 맨손으로 그 울타리의 쇠창살을 벌려가지고 사자굴 안으로 들어가서 아이를 안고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영화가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구경하는 사람들이 너무 놀랐겠지요. 왜요? 그 쇠창살은 사람의 힘으로 아무리 강한 힘이 센 남자라도 사람의 힘으로는 벌릴 수 없는 그런 쇠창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실험을 해봤대요. 그 아주머니를 불러가지고 그 엄마에게 그 사자굴에 설치된 그 쇠창살과 똑같은 쇠창살을 주면서 그때 했던 것처럼 한번 이거를 벌려보세요 했는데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절대로 안 되죠. 예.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때 왜 안 됐는지 그 이유에 대해 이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내면에 숨겨진 뇌의 힘 때문입니다. 엄마가 아이를 구하러 들어가는 순간 사자가 자기를 죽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그 엄마에게 있었을까요? 또 굵고 단단한 쇠창살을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휠 수 없을 것이라는 의심이 과연 그 순간에 있었을까요? 그 순간 엄마는 아이만 보였지, 자기 아이만 보였지 두려움이나 의심의 마음은 손끝만큼도 없었습니다. 태초에 창조자가 사람을 지을 때 이런 엄청난 힘을 사람의 몸속에 이미 숨겨놓았던 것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이 힘을 항상성이라고 부릅니다. 이 항상성이 면역력과 자생력으로 나타나 환자의 질병을 회복하게 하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자, 이 목사님이 창조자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말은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사람 안에 숨겨놓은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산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위급한 상황을 만나면요, 평소에는 없던 초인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가능성을 하나님이 우리 사람 안에 다 심어 놓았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사람 안에는요, 이 세상 어느 유명한 의사보다도 더 뛰어난 이 숨겨놓은 의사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책에서 이 목사님이 이런 말도 합니다. 자, 암을 발생시키는 원인은 발암물질, 환경오염, 방사능, 유전적 요인 등 다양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원인으로 나타난 것이 스트레스, 즉 심리적 요인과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 암 환자에게 물어보면 대부분 인정합니다. 이들은 암이 발생하기 전에 대개는 충격적인 스트레스 사건을 경험합니다. 이는 결국 마음의 상처가 암을 만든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암은 스트레스에서 비롯되는 대표적인 심인성 질환입니다. 암은 마음을 풀어야 낫는 병입니다. 암의 원인인 마음의 꼬임을 풀지 않고서는 수술을 하거나 독한 약물을 쓴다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암세포가 이곳저곳으로 전이되어 재발할 뿐이지요. 원인을 해결해야 결과가 좋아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자, 그래서 이 목사님 책 제목이 암은 마음을 풀어야 낫습니다. 자, 암은 마음을 풀어야 낫는다는 말은요, 내 마음 안에는 모든 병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의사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잠언 4장 23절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한 번 더 읽을까요?
이에서 남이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이 말은 우리가 세상 살면서 지키며 살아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 여러분은 뭘 가장 지키면서 살아가고 계세요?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자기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 애쓰더라고요. 사회적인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힘을 쓰는지 모릅니다. 근데요, 자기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별다른 일을 안 하더라고요. 안타깝게도 교회를 다니는 그리스도인들도요, 다른 것은 열심히 지키려고 하는데 이 내 마음을 지키려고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실족하게 되고 그래서 넘어지게 되지요. 예. 자, 여러분, 재산이 암만 많아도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한순간에 불행해질 수 있고요. 사회적인 명예가 있어도 여러분, 그 사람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요, 그 평생 쌓아놓은 명예를 한순간에 잃어버리는 어떤 일을 저지르기도 되잖아요. 예. 그리고 마음을 지키지 못할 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질병이 생기게 되고 생명을 잃는 일까지 일어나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우리가 지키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물론 많이 있지만, 재산도 지키고 명예도 지켜야 되지만 그보다도 더욱 그랬잖아요. 네 마음을 지키는 일에 힘을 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 더러 힘을 써보지만 문제는 뭡니까? 그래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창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은 자녀들의 마음을 만져줄 수 있나요? 부모님도 자녀들 마음은 어떻게 못하지요? 부모님이 낳았는데 왜 안 됩니까? 부모님이 낳기는 했지만 생명의 주인은 따로 있다는 거죠. 요즘같이 과학이 발달한 시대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과학자들도 사람의 몸에 대해 20% 정도밖에 모른다고 했지요. 자, 그러면 100% 알고 있는 분은 누굴까요? 사람의 몸에 대해 100% 알고 있는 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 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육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또 왜 사람의 영혼육이 병이 들고 일찍 죽는지, 그러면 이 세상 사는 동안 어떻게 해야 내 영, 혼, 육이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 성경은 자세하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우리 시편 16편 8절 9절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름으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나라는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영과 혼과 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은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너희의 영과 혼과 몸이, 이 글자가 빠졌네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자, 다시 말하면 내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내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지요. 이 말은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우리의 영도 혼, 마음과 생각도 몸도 병들지 않고 흠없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이 한 구절만 봐도 얼마든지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안타깝게도, 그죠? 하나님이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질병도 주고 사고도 일으켜서 다치게 하고 뭐 때로는 암도 주시고 뭐 온갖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는데, 예, 그렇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병을 주시는 분이 아니고 고치는 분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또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고 있으면요, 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약속들을 받아 누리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사람들이 말하는 하나님 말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 너희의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신다는 이 말씀은 좀 전에 읽었던 본문 9절에서 이 시편 저자인 다윗이 말하는 나의 마음이 기쁘고, 9절 띄워주실래요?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가 안전히 살아가는 것을 보고 말합니다. 자, 내 영과 혼과 몸, 여기 다 나오지요. 내 영과 혼, 혼은 마음과 생각이지요. 몸, 육체.
자, 똑같은 말씀이죠, 여러분. 자, 어떻게 하면 <clears throat> 여러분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도 즐겁고 내 몸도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 성경은 그 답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수요 요즘 기도의 제목이 전인 치유 기도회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성경을 통해 다른 말씀도 배울 게 많지만 이 내 영혼육의 건강에 관계된, 그죠? 이토록 중요한 말씀에 대해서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겠지요. 자, 그동안 여러분 우리 많이 살펴봤는데 이 방금 오늘 본문의 저자가 다윗이지요. 시편의 다윗의 시들을 보면 다윗이 마음이 힘들어서 마음이 아파서 지은 시들이 굉장히 많았지요. 다시 말하면 다윗은 누구보다도 여러분 마음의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사람이지만 불치병에 걸린 게 아니고요. 다윗은 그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어떻게 하면 회복이 되는지를 누구보다도 많이 체험한 사람이고요. 다시 말하면 사람의 영혼, 육이 어떻게 하면 가장 평안하고 건강할 수 있는지 체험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겁고 내 육체도 안전히 살 수 있는 길을 다윗은 찾았어요. <clears throat> 자, 이것은 여러분 과학으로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내 마음이 기쁘고 영도 즐겁고 육체도 안전한 거는 좀 전에 말씀드렸죠. 과학자들도 우리 몸의 20% 정도밖에 모르기 때문에 과학으로도 현대의학으로도 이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비밀을 알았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의 왕을 지낸 사람이지요. 그런데 다윗은요, 자기가 내가 한 나라의 왕이 되어 왕궁에 살다 보니까 마음이 기쁘고 영도 즐겁고 육체도 안전하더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자, 내 영혼 육의 건강을 위해서, 내 영과 혼과 몸을 흠없게 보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윗이 깨달은 비밀이 뭔지 그 바로 앞에 8절에 나오죠, 여러분. 다윗이 8절에서 우리 영혼 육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비결 가르쳐 줍니다. 우리 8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그 다음에 뭐죠? 단어가 이름으로.
이러므로
이름으로가 뭐지요? 위에서 하는 말의 결론이, 결과가 이름으로 9절이라는 거죠. 자, 나의 마음이 기쁘고 영도 즐겁고 육체도 안전히 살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다는 거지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살아보니까 이러므로 이런 일이 일어나더라는 거지요.
7, 8절은 연결돼, 8, 9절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므로라는 접속사는 위에서 하는 말씀을 이어받아서 하는 말씀이죠. 자, 8절이 되면 9절이 된다는 거죠. 9절로 건너뛰면 안 되고요. 예, 우리는 급하지요. 항상 복부터 받으려고 하지요. 하나님은 순서를 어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살아보니까 내가 그동안 그렇게 많은 스트레스 받고, 이 시편에 보면 다윗이 절망 중에 밤새 눈물 흘리면서 가슴 찢으면서 지은 시들 우리 치유 설교할 때마다 얼마나 봤습니까? 자, 그런데 그런 고통 속에서도 다윗은 여러분 불치병에 걸리지 않고요. 어떻게 하면 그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내 마음이 기쁘고 영도 즐겁고 육체도 안전히 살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찾아서 체험해 봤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다윗은요 24시간 내내 내 앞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그 하나님의 임재 의식 속에 살았습니다. 예. 전에 유기성 목사님이 인도하는 그 영성일기 세미나 갔더니 거기서 강조하는 게 있더라고요. 예수님과 24시간 내내 함께하는 삶. 예배당 안에서만이 아니고요. 집에서 큐티할 때만이 아니고, 우리가 성경 읽을 때만이 아니고 24시간 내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신앙생활입니다. 자, 다윗이 그렇게 살아봤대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지금 내 옆에 계시다. 여러분, 우리 이런 임재의식 속에 살면 죄 지을까 안 지을까요? 이상한 데 갈까요 안 갈까요? 방에 혼자 있다고 이상한 거 볼까요 안 볼까요? 볼 수가 없죠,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옆에 계시다는데 죄는 저절로 멀어지겠지요. 자, 그뿐이 아니고 죄만 이기면 살면 어떡합니까? 늘 죄하고 싸우면, 그죠? 그 수준의 삶에 있으면 삶이 얼마나 피곤해지겠어요. 그 수준을 빨리 넘어야 되겠지요. 자, 그 수준을 넘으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영도 즐겁고 육체도 안전해지고. 예. 자, 다윗은 이걸 경험해 봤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 영혼 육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창세기에 나오죠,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자, 이런 복을 누리면서 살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으면서 죄를 지을 때 그 죄의 결과로 인해서 영이 죽고 혼은 온갖 죄성으로 가득 차게 되고 몸에는 질병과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자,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아직 그 죄로 인해서 영이 죽은 상태로 있기 때문에요, 이 영혼 육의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죄에서 구원부터 받아야 합니다. 자, 예수님 믿고 죄에서 구원받는 순간에 여러분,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처럼 아담이 물려준 죄로 인해 죽어 있던 영이 거듭나게 되고요. 자, 영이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혼의 만족, 이 다윗이 말하는 영이 즐거워하는 게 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과 성령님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 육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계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난 뒤에는 반드시 우리 아까 합심기도 시간에 기도한 것처럼 성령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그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그런 과정을 반드시 겪어야 합니다. 자, 성령의 임재 안에 우리 영혼육의 모든 치유와 회복이 있습니다. 예배 시간마다 성령의 임재를 간구하고 체험하면서 내 영혼 육의 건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합시다, 여러분.